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랜만에 오호리로 나왔습니다. 오호리로 나왔는데요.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보이시네요. 자, 파도는 잔잔한 편이고요. 자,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시 삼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자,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. 자, 화면을 좀 당겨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동해 안쪽에 양양 고성 쪽에 학꽁치가 좀 붙었는데요. 자, 오호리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요즘 자, 오호리가 고기가 좀 에, 나와 줘야지 에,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에, 분산돼서 낚시를 하시게 될 텐데, 자, 오호리가 그동안 올해는 너무 뜸했습니다. 고등어도 잘 안 나오고, 예, 학꽁치도 간간히 나오고 있고 해가지고요. 어, 유명한 곳인데 유명무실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빨리 유명, 유, 유명유실하게 되기를 에, 낚시하시는 우리 조사님들이나 저나 간곡히 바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조황이 좀 좋길 바라면서 내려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호리 갯바위 풍경이 예, 아름답다고 알려지면서 예, 우리 낚시하시는 조사님들 말고도요, 또 사진 찍으러 오시는 관광객분들도 많이들 계십니다. 자, 여기 벌써 한 열, 제가 내려올 때 한 열 분 정도 올라가셨고요. 에, 사진 찍는 분들이 자주 자주 찾아오는 것입니다. 이제 앞으로 점점 알려질 것 같습니다. 자, 고성, 예, 양양, 아, 에, 속초 이렇게 동해안 쪽으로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에, 한번 에, 둘러보셔도 어, 실망하시지 않을 그럴 에, 예, 장소입니다. 그러니까 오셔서 에, 사진들 찍어 가시면 에, 멋진 풍경이 나올 겁니다. 자, 꽤 내려오니까 꽤 많은 분들이 낚시들을 하고 계시네요.
자, 평일인데도요, 오늘 이십오일이 에, 금요일인가요? 어, 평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. 자, 조황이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요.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다는 잔잔한 편인데 가끔씩 가다가 조금 높은 파도가 밀려오기도 합니다. 자, 비교적 갯바위라서 다른 곳보다 안전하게 낚시를 하실 수 있는 곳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고기가 많이 나올 때는 어, 전국에서 조사님들이 많이 찾아오시는 곳인데요. 오늘은 에, 낚시하시는 에, 조사님들이 꽤 있는데도 조황은 어떨지 예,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확인하면서 어, 갯바위를 좀 둘러보고요. 어, 또 나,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이 또 서너 분 내려오셨네요. 아, 공사하시는 분이신가요? 자, 도루묵이 아직은 오리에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. 자, 도루묵도 수온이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날씨가 요즘 겨울 날씨답지 않게 너무 따뜻합니다. 그래서 수온이 내려가지 않는 것 같아요. 아마 물이 찬 북쪽으로 도루묵이 많이 붙지 않았을까 싶고요. 예, 남쪽에 물이 좀 차져야지 들어올 것 같고요. 자, 예, 그런 사이 저기 학꽁치가 한 마리 나왔네요. 자, 어느 분이 잡으셨나? 예, 화면을 확대하면 잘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. 예, 여기 분이 잡으셨나 봅니다. 다시 일 대일 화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자, 낚시는 에, 어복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우거리에서는 어, 고기가 많이 나올 때는 예, 너도 나도 누구나 잡을 수 있지만 이렇게 안 나올 때는 예, 오복이 많으신 분이든가 아니면 에, 또 기술이 특출나든가 어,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조사님, 예, 지금, 지금 잡으신 거 보여주시는데요. 자, 예, 고등어가, 예, 큰 놈은 큰데, 예, 큰데, 예, 확실히, 예, 아야진보다는 좀 사이즈가 작은 것 같습니다.
고, 고등어하고 학꽁치 이런 거는 좀 크죠? 예, 작은 거에 작고 학꽁치 한 마리. 아야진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예. <laughs> 자, 오늘 금요일이죠?
네네.
예, 오늘 금요일인데, 자, 아야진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갖고 이쪽으로 오셨답니다. 그래도 손맛은 보셨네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네, 저도 구독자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손맛 많이 보십시오.
네.
자, 우리 구독자분께서 또 흔쾌히 통을 공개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저기 항구장님이 계시는 것 같으니까요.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오는 사이, 자, 학꽁치가 한 마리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예, 아, 여기 학꽁치는 조금 큽니다. 아, 예, 크네요. 사이즈 좋네요. 자, 큰 놈으로 한 마리 나왔고요. 우리 저기 항부장님께서는 얼마나 잡으셨나? 한번 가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크네요. 자, 요즘 학꽁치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긴 하는데요. 에, 큰 놈들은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. 아, 그래서 먹을 양이 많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여기 항부장님 잡으러 오신 건데요. 아, 큰 놈 큽니다. 자, 살아있는 놈이 많이 있는 거 보니까 금방 오신 것 같아요. 둘, 넷, 여섯, 여섯 마리 잡으셨네요. 여섯 마리 잡으셨는데요. 사이즈 큰 놈은 엄청 큽니다.
자, 오호리에는 에, 그렇게 많은 조황은 아니고요. 아, 예, 그런 사이, 예, 또 항구장님 학꽁치 한 마리를 잡으셨습니다. 자, 예, 사이즈가 좋습니다. 자, 많은 조황은 아니고요. 고등어와 학꽁치가 나오는데, 에, 전문가들, 에, 전문가들은 좀 잡으시는 것 같아요. 학꽁치가 그래도 또박또박 나와준다고 하시네요. 아, 여기 계신 분은 고기를 손질을 하고 계시네요. 가서 에, 여쭤보고요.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여성분이 고기를 손질을 하고 계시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고기를 손질을 하시는데요. 자, 학꽁치가 엄청 큽니다. 자, 큰 놈으로 한 이십 마리 이상은 잡으신 것 같아요. 몇 마리 잡으셨어요?
네, 한 서른다섯 마리요.
예?
서른다섯.
아, 서른다섯 마리래요? <laughs> 제, 제가 감히 가소평가를 예, 예, 하였군요. 예, 많이 잡으셨는데 서른다섯 마리 정도 된다고 하시네요. 여, 여기 도마 밑에도, 예, 있고요. 어, 예. <laughs> 여기에 고기가 날씬하고 길쭉해서요. 예, 많아도 몇 마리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. 차곡차곡 누워 있는데, 예, 서른다섯 마리 정도 잡으셨다고 하시네요. 자, 많이 잡으셨네요. 자, 학꽁치가 좀, 예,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 주말이니까 또, 예, 많은 분들이 낚시를 오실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, 자, 학꽁치는 어떠, 에, 어느 지역이든, 예, 좀 나오는 것 같고요. 어디를 가셔도 나오는 것 같고요. 자, 고등어는, 예, 양이 많이 줄기는 했지만, 예, 아야지나 오리도 많이는 나오지 않고 그래도 몇 분이 몇 마리씩 잡아 놓으셨네요. 자, 그런 사이 또 여기 학꽁치 한 마리 올라왔고요. 자, 제가 며칠, 예, 바쁜 일들, 볼 일들이 있어 가지고 돌아다니지 못했는데, 에, 그래서 오늘은, 에, 속초 이북 쪽으로 이렇게 몇 군데 둘러보았습니다. 어, 봉포항, 아야진, 아, 그리고 오호리까지 둘러보았습니다. 내일은 아마 좀 남쪽으로 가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수산항이나 한번 가보고요. 낙산항이나 후진항, 예, 그리고 뭐 동명항. 자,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곳 다 돌아볼 수는 없지만, 예, 상황에 따라서 이곳저곳 몇 곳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주말 여러분 낚시 에, 오시는 분들 대박 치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